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바냐 삼 장 십사 절에서 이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 딸아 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이시라. 그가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내가 절기로 말미암아 근심하는 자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내게 속한 자라. 그들에게 지워진 짐이 치욕이 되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내가 그 때에 너희를 이끌고 그 때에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인간이 이 땅에서 삶을 영위해 갈 때 우리의 인격을 빚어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뭘까? 저는 그것을 정체의식 혹은 정체감, sense of identity 이렇게 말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정체감 혹은 정체의식이 가장 민감하게 발휘되는 때가 일생 중에 언제냐면 사춘기 시절입니다. 사춘기의 자녀들은 소위 정체감의 위기를 통과하게 됩니다. 예, Identity crisis, 정체감의 위기를 통과합니다. 그러면서 자기 자신과 더불어 갈등을 빚습니다. 어떤 갈등이냐면 내가 누구일까? 더 이상 사춘기 자녀들은 어린아이들이 아니에요. 그렇다고 아직 성숙한 어른도 아닙니다. 아이도 아니고 어른도 아니고 나는 도대체 누구일까라는 질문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정체의식의 갈등은 세 가지의 중요한 영향을 통해서 자기 의식으로 빚어집니다. 이 세 가지 영향을 끼치는 요소가 뭐냐? 첫째, 자기 존재감. 나는 나를 어떤 존재로 의식하느냐. 둘째, 인생의 목적감. 내 인생의 목적은 뭐라고 생각하느냐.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나를 둘러싸고 있는 사회는 나를 어떻게 인식해 주느냐. 나는 나를 둘러싼 사회에 어떻게 반응하냐에 따라서 나의 정체의식이 빚어진다는 것입니다. 에릭슨이라는 유명한 심리학자는 이러한 정체의식을 그래서 사회 심리적 정체의식, Psychosocial Identity 이렇게 부르기도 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성경 말씀은 스바냐입니다. 스바냐라는 선지자는 요시야라는 유명한 왕에게 영향을 끼쳐요. 구약시대에 좋은 왕도 있고 나쁜 왕도 있는데 좋은 왕의 대표가 요시야입니다. 종교개혁을 주도했어요. 근데 그에게 영향을 끼친 선지자가 스바냐 선지자입니다. 주전 육백이십일 년경에 활동을 시작합니다. 스바냐라는 이름의 뜻은 하나님이 숨으신다, 여호와께서 숨으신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역사가 어두워지면 우리는 하나님이 숨어 계신 것처럼 우리가 느낄 수가 있어요. 하나님이 도대체 활동을 안 하시나? 이런 어두운 역사의 때 스바냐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스바냐 일 장 일 절은 이런 말씀으로 시작됩니다. 같이 한번 읽어요. 시작. 아몬의 아들 유다왕 요시야의 시대에 스바냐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이라. 스바냐는 히스기야의 현손이요 아마랴의 증손이요 그다라의 손자요 구시의 아들이었더라. 다 기억 못해도 괜찮아요. 히스기야 왕은 가끔 들었을 거예요. 그 사람도 유명한 왕입니다. 근데 히스기야 왕의 손자다, 이렇게 현손이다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러니까 왕실의 후손이에요. 왕실의 내부에서 나라를 관찰해 보았더니 그 나라가 지금 위기에 직면했어요. 도덕적으로, 신앙적으로 어둠에 직면했어요. 그러면서 그는 이 나라가 새로워지려면 이런 역사의 흐름에 부합되지 않은 남은 자들, 새로운 자들이 일어나야 할 터인데, 다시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남은 자들이 일어나 역사를 새롭게 해야 한다라고 외치기 시작했어요.
남은 자들이 일어나면 역사는 새로워진다. 이것이 스바냐 선지자의 외침이에요. 한번 저를 따라서 해보세요. 남은 자들이 일어나면 역사는 새로워진다. 자, 삼 장, 스바냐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함께 시작. 이스라엘의 남은 자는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며 입에 거짓된 혀가 없으며 먹고 누울지라도 그들을 두렵게 할 자가 없으리라. 아멘. 그래서 스바냐 선지자의 별명이 있습니다. 별명이 뭐냐면 남은 자의 선지자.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남은 자의 선지자. 지금 비록 나라가 어두워졌지만 우상숭배가 성행하고 있지만 이 땅이 잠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을 받고 있지만 선지자는 말합니다. 이 심판과 형벌은 최종적인 것이 아니다. 남은 자들이 일어나면 역사는 달라진다. 우리의 창조자, 우리의 섭리자이신 아버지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떤 정체인식을 만들어 가야만 할까요? 자, 스바냐 선지자가 외친 첫 번째 중요한 메시지, 우리는 형벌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벌의 대상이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번 해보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형벌의 대상이 아닙니다. 십오 절 말씀 한번 읽어보세요. 본문의 십오 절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네 형벌을 제거하였고 네 원수를 쫓아냈으며 이스라엘 왕 여호와가 네 가운데 계시니 네가 다시는 화를 당할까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자, 하나님의 백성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형벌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잘못할 때 우리를 징계하세요. 징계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자, 우리를 징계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잘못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죄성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부패성을 가지고 태어나요. 그래서 이런 죄성이, 부패성이 징계되지 아니하면, 책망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다 잘못될 수 있어요. 그래서 성경에 보시면 자녀 교육의 징계는 혹은 훈계는 필수적인 것입니다.
자, 옛날 구약의 히브리 백성들은 옛날부터 자녀 교육을 할 때 두 가지 방편을 사용했습니다. 이 두 가지 방편을 야카크, 야사르 이렇게 불렀어요. 첫 번째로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야카크, 또 야사르. 때로는 야사르를 무사르라고도 했어요. 약학이 뭐냐? 약학은 말로 타일러서 고치는 거예요. 야사르는 교정의 도구를 가지고 고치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정신은 신약 성경에도 계속됩니다. 신약의 에베소 육 장 사 절에 보시면 모든 부모들에게, 아비들에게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의학이 사람의 건강을 도와주기 위해서 두 가지 일을 해요. 우리에게 병이 찾아오기 전에 예방을 합니다. 예방을 해요. 또 병이 찾아오는 즉시로 치료를 합니다. 예방과 치료. 이 두 가지에 해당되는 것이 교양과 훈계예요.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하라. 자, 모든 부모들은 하나님의 교육 방법을 따라서 자녀를 교육하는 것입니다. 자, 우리 잠언의 삼 장 십일 절 십이 절의 말씀을 한번 읽어보실까요? 다 같이 읽어요. 시작. 내 아들아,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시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같이 하느니라. 그러니까 징계는 필요한 것이에요. 우리 자녀 여러분, 부모가 나를 징계하면 싫어하지 마세요. 부모가 나를 싫어해서가 아니라 아, 사랑해서 내가 잘못되기를 원하지 않기 때문에 나를 징계하고 나를 훈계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아멘. 자녀들만 아멘. 별로 안 들려. <laughs> 네. 자, 그러나 본질적으로 우리는 주님의 징계나 형벌의 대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다 같이 저를 따라하세요. 우리는 주님의 징계나 형벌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면 뭘까요? 두 번째, 우리는 기쁨과 사랑의 대상이에요. 따라서 하세요. 우리는 기쁨과 사랑의 대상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한때 한때 징계의 대상이었던 주의 백성들을 하나님은 찬양의 자리로 초대하십니다. 본문 십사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십사 절 말씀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시온의 딸아 노래할지어다. 이스라엘아 기쁘게 부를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진심으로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 우리가 함께 노래하는 것, 우리가 함께 즐거워하는 것, 우리가 함께 찬양하는 것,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아멘. 그리고 십육 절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세요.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날에 사람이 예루살렘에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시온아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라. 이걸 다시 말하면 자녀들에게서 용기를 빼앗지 말아라 이 말이에요. 자녀들을 격려하라 이 말입니다. 격려한다는 말을 영어로 말할 때 격려한다를 encourage 이렇게 말합니다. encourage. 한번 저를 따라서 해보세요. encourage. 네, 두 가지 단어가 합한 거예요. in이란 전치사와 courage. courage는 용기잖아요. 용기. 우리 자녀들을 용기 안에 있게 하는 것, 이게 격려하는 거예요. 자녀들이 용기가 생기면 제대로 격려를 받은 것입니다. 여기 스바냐 삼 장 십육 절 말씀에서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아라. 네 손을 늘어뜨리지 말아라. 용기를 잃어버리면 손이 늘어뜨려져요. 용기가 잃어버려지면. 새 한글 성경에 보면 이 부분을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너의 손에서 맥이 풀리지 말게 하라. 메시지 성경은 낙심케 하지 말라 그랬어요. 그렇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낙심하지 않고 손에 맥이 풀리지 말아야 할 이유, 왜 그럴까요? 자, 십칠 절, 이 십칠 절 말씀 가지고 복음성가가 만들어진 거죠. 자, 십칠 절에 놀라운 말씀, 부모와 자녀들이 다 함께 같이 읽습니다. 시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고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기 말씀 속에 하나님은 누굴까요? 누구이십니까? 그는 전능자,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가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속에 찾아와 함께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시는 분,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는 우리만 보면 기쁨을 이기지 못해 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는 말로 표현할 수 없어 때로 잠잠히 우리를 바라보시며 사랑의 시선으로 우리를 주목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이 너무 즐겁고 너무 기뻐서 그의 임재로 우리를 애워싸시는 분이십니다. 그의 별명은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여기 계시는 자녀 여러분, 여기 있는 여러분 옆에 있는 부모들 또한 하나님처럼 하나님의 자녀들인 여러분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거 혹시 아십니까? 자, 자녀들은 이 땅에 사는 동안 또 성장하고 집에서 나가는 동안 부모에게 위탁되었기에 모든 부모들 마음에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어요. 자, 이제 이 구절을, 유명한 구절을 부모님에게 적용하여 읽어보십시오. 너희 부모가 너희 옆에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공급자시라, 보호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너로 말미암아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하리라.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기쁨의 대상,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에요. 하나님은 여러분만 보면 기쁨을 이기지 못해 하시는 그런 존재이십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정체성이에요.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시선이 머무는 동안 전능자이신 하나님은 당신에게 꽂혀서 잠잠히 당신을 바라보며 주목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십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정체성이에요. 그러나 동시에 또한 여러분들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부모님들의 기쁨의 대상, 부모님들의 유일한 사랑의 대상이십니다. 여러분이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여러분에게 커다란 성취가 없어도 여러분의 존재 그 자체로 여러분은 부모님의 기쁨의 대상이시고 사랑의 대상인 것을 아세요? 때때로 부모님이 자녀된 여러분을 물끄러미 쳐다보시면서 괜히 좋아하시고 괜히 행복해 하시는 표정을 바라보신 적이 계십니까? 최근에 넷플릭스 드라마로 국민적 관심을 모았던 폭삭 속았수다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난 그런 것도 봐요. 네. 이 드라마의 한 대목이 제 마음속에서 잊혀지지를 않아요. 이런 대목이 있어요. 자식들은 서운했던 것만 사무치지만 부모는 미안한 것만 사무친다. 무슨 얘기예요? 자식들은 부모가 자기에게 서운하게 한 것만 기억하죠. 근데 부모는 자식들에게 늘 미안해요. 해주고 또 해주고 다 해줘서도 여전히 미안한 마음만 간직하는 것이 부모라고. 그것이 부모의 마음인 것을 아는 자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자녀 여러분은 여전히 우리 부모님들의 기쁨의 대상이고 사랑의 대상인 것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렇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그리고 부모님들의, 우리 모두의 사랑의 대상, 기쁨의 대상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옆에 자녀들이 있으면 너는 우리의 사랑의 대상, 기쁨의 대상이야. 한번 해보세요. 시작. 아멘. 그런데 한 가지 더 있어요. 마지막 세 번째는 온 세상 중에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겠다는 것입니다. 이게 스바냐의 회복의 예언입니다. 십구 절, 이십 절에 반복되는 선언. 같이 읽어요. 십구 절, 이십 절 시작. 그때 내가 너를 괴롭게 하는 자를 다 벌하고 저는 자를 구원하며 쫓겨난 자를 모으며 온 세상에서 수욕받는 자에게 칭찬과 명성을 얻게 하리라. 이십 절 내가 그때 너희를 이끌고 그때 너희를 모을지라. 내가 너희 목전에서 너희의 사로잡힘을 돌이킬 때에 너희에게 천하 만민 가운데서 명성과 칭찬을 얻게 하리라. 아멘. 구약 성경에 보면 유다 백성들이 오랫동안 흩어져 사는 디아스포라의 백성이 될 것이라고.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 유다 백성들은 전 세계에 흩어져 살았어요. 유대인들처럼 역사 속에서 흩어져 그처럼 고난 많이 받고 그처럼 박해 많이 받은 백성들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을 괴롭히는 자들을 벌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들을 모아 그들의 옛날 땅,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다시 돌아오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실제로 이루어져 왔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중심으로 한 자이오니즘, 시온주의 운동이 시작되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리오, 그래서 약속의 땅으로 돌아오는 운동을 지금까지 계속해요. 계속 돌아와요. 지금도 돌아오고 있어요. 이스라엘 땅으로 전 세계에서 돌아오고 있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대로. 또한 그들은 흩어져 사는 동안에도 칭찬과 명성이 되는 민족이 됐어요. 여러분, 노벨 수상자가 이제 천백 명이 넘었어요. 노벨 수상자가. 근데 노벨상 수상자 가운데 삼십 퍼센트 이상이 유태인들이란 거 아세요? 전 세계에 그만큼 많이 기여를 했어요. 학문적으로, 예술적으로 수많은 기여를 했어요. 칭찬과 명성의 민족이 됐어요. 그런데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만을 향한 약속이 아니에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스바냐의 예언은 영적 이스라엘. 여러분, 이 말씀은 문자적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은 여러분과 제가 영적 이스라엘이에요. 우리에게도 이루어지는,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질, 우리에게 해당되는 약속이에요. 다시 말하면 저와 여러분도 온 세상 가운데서 칭찬과 명성이 되는 인생, 그런 인생이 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 해 전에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 뭐 이런 책이 있었어요. 여러분, 칭찬 많이 해주세요. 자녀에게. 칭찬하면 밥 안 먹어도 신나요. 네. 네, 옆에 있는 자녀들에게 내가 칭찬 많이 해줄게. 한번, 한번 해보세요. 시작. 칭찬 많이 해줄게. 그러면 하나님이 약속했어요. 명성 있는 인생을 약속하세요. 이름이 드러나는 인생. 잠언 이십이 장 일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같이 보세요. 시작. 많은 재물보다 명예를 택할 것이요 은이나 금보다 은총을 택할 것이니. 재물보다도 명예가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돈 많이 버는 것보다 이름이 높아지는 것이 더 중요하다. 그런 사람, 실제로 성경에 놀라운 사람 한 사람, 저는 모세가 생각이 나요. 모세는 파라오, 애굽의 통치자 파라오의 왕실의 양자로 입양이 되었어요. 가만히만 살면 그는 막대한 부를 누리고 편안하게 그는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는 다른 길을 선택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이십사 절 이하 이십육 절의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 주시는 이심을 바랐습니다. 아멘. 상 주시는 분 누구? 하나님. 하나님께 상 받는 사람이 되는 인생을 선택했어요. 그래서 모세가 모세가 된 거예요. 유명한 하나님의 사람이 된 거예요. 나는 여기 있는 우리의 자녀들 모두가 잠시 동안의 쾌락, 그 쾌락만 쫓아다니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칭찬, 하나님의 명성을 누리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아멘. 다 일어나세요. 자, 우리 같이 온 식구들 손잡고 부부끼리, 부모와 자녀끼리 다 손잡아요. 손잡고 마지막 찬양 부를 거예요. 우리가 잘 아는 이 찬양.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하시리라. 자, 우리 같이 찬양해요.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 기뻐 기뻐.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야, 이제 옆에 있는 가족들, 친구들 손잡고 옆에 있는 사람 손잡아요. 그리고 우리 함께 축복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여기 있는 귀한 당신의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그들을 이 순간도 잠잠히 바라보시며 너무너무 기뻐하시는 우리 주님의 축복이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이 시간 임하여 오시옵소서. 이들이 주님의 사랑과 기쁨의 대상이며 또 이 땅에서 칭찬과 명성을 남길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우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감당할 수 없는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 하시는 은혜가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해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